쭉 걸어가면 제로월드 택배가 있어요. 아, 또 이렇게 <laughs> 급하게 고속버스 택배를 이용하는 건 또 태어나서 처음이네. <laughs> G11으로 나오면 더 가까이 있어요. 아, 1번으로 나오면 지하철로 1번 출구로 나오면 좀 더 걸어야 되고. 아.
대략 사건의 전개는 다음과 같다. 첼로 연주자를 구한다는 카톡을 받았고 그런데 첼로는 부산 부모님 댁에 있었다. 아버지한테 퇴근 후 고속버스 택배를 부탁했고 다음날 고토에 찾으러 가서 수리를 하러 낙원상가로 갔다.
아, 진짜 힘들어. 겁나 힘들어. 와, 나 이거 초등학교 때 어떻게 들고 다녔나? 와, 이 사이즈가 초등학교, 중학교 때 했던 사이즈인데. 와.
7, 9, 7,
조용하다. 자자시 빼고. A동, A동, A동. 10, 있고. 찾았다.
아직 줄이니까 줄여야 돼. 4명만 할게.
좋다. 화장실에서 해야 될 것 같아.
오, 와, 화질 진짜 좋아. 12.
자, 하나, 둘, 셋, 큐.
지금 카메라 없을 때 찍어야지. 열심히 먹은 흔적. <laughs>
나랑 바꿔주면 안 돼? 내가 일단 어디 어디라? 남양주.
자, 약혼식이 시작될 예정이오니 귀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.
영희야, 여기 앉아. 감사합니다.
오늘의 주인공을 자리에 모시겠습니다. 예비 신랑 신부를 향하여 뜨거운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랑한 시간들과 널 사랑한다 말했던 그 순간을 난 후회하고 있어. 그 어떤 노력에도 이 결말을 피할 수 없는 거였다면 널 사랑하지 않았을 텐데.